할렐루야. 우리 앞뒤 분들과 인사합시다. 또 우리 가정 계신 분들 서로 인사합시다. 주님의 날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제 생애의 생방송 처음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실수할까봐 굉장히 떨립니다. 저를 좀 달래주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또 앉아 계신 분들은 다 마스크를 쓰고 눈만 땡그라니 쳐다보니까 굉장히 무섭습니다. 눈꼬리 올리지 마시고 이렇게 딱 내리시고 웃으면서 우리 함께 말씀을 잘 들으면 좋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깊이 슬퍼하던 이들 가운데 여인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라는 말로 시작하는데 이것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를 줄까요? 이것이 어떤 단서를 줄까요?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려고 준비했어요. 미리 준비했습니다. 신속하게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그 시신에 향유를 발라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나 오늘 이 말이 단서를 주고 있습니다. 그럴 수 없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안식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안식일에는 뭔가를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율법이 있었던 거죠. 안식 후 첫날 새벽, 그래서 가장 이른 시간에 그 안식일 율법이 해제되는 그 시간에 이 여인들은 그냥 그 준비했던 거 먼저 가게 됐던 거예요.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라는 말은 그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해서 준비하고 그냥 그 마음에 두었던 그걸 한 거죠. 그렇게 간절했습니다. 아주 너무 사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덤에 도착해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습니다. 무덤에서 돌이 굴러 옮겨져 있었습니다. 이 여인들의 마음은 이제는 슬픈 마음에 그 애절한 마음에 향유를 바르려고 막 왔는데 이른 새벽부터 갑자기 그 슬픔이 이제는 뭘로 바뀌었을까요? 네? 절망? 네. 두려움, 절망 이런 걸로 바뀐 겁니다.
아니, 향유를 발라드리려고 그렇게 마음을 졸이다가 무덤까지 왔는데 시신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절망이죠. 두려움이죠. 마지막 장례식도 치러드릴 수 없다면 이것이 무엇인가, 이런 심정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 거기서 무덤에서 두 사람을 만납니다. 4절 말씀인데요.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서 있는 것. 천사였죠. 자, 감정의 변화를 한번 봅시다. 슬퍼서 왔습니다. 그런데 절망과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두 사람을 보았는데 찬란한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뭘로 바뀌었을까요? 감정이? 이제 뭐지? 또 무서움으로 이제 바뀐 거죠. 그때에 이 두 천사가 이런 말씀하죠. 5절입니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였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우리 한번 우리 가슴에 새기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아멘. 이것이 슬픔과 두려움, 무서움의 이유였어요. 어찌하여 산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오늘 이 천사가 전한 메시지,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 메시지가 우리의 가슴에 새겨져서 생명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나는 살아있습니까? 죽었습니까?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예수님은 사셨습니까? 죽으셨습니까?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이것에 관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몇 번이 있었습니다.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참회의 기도에서 그런 내용으로 기도를 드렸죠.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세상 가운데 부활할 것을 믿지 못해서 이제 내일 죽을 것으로 생각해서 내일 죽을 건데 오늘 먹고 마시자 했던 우리의 영혼을 바라보지 못했던 안타까움을 용서해달라고 오늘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영원을 바라본다면 오늘을 이렇게 살지 않을 것입니다 하는 우리의 고백이었습니다. 우리가 영원치 못하고 이 땅의 삶이 끝이라면 우리에게 소망은 이 땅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살든지 이 땅에서 잘 살면 더 부유하고 더 편안한 삶을 살면 그만이다 그러겠지만 영혼을 향한 우리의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맡겨주신 가치 있는 일을 할 겁니다. 비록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이라도 하나님 주신 일을 나는 오늘 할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과 다른 우리의 삶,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9장 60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무슨 뜻이겠습니까? 또 누가복음 20장 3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있는 자는 무엇이고 죽은 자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생명이시고 세상의 사단의 권세는 사망의 권세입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내셨다는 그 뜻은 사망으로부터 생명으로 옮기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면서 사망 권세에 묶여서 그것을 위해서 내 모든 열정과 욕망을 다 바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생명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있는 자로 그렇게 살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된 애굽에서부터 인도하여 가나안으로 이끄셨던 그 말씀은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이 세상에 묶여서 세상 밖에 바라보지 못했던 그 백성들을 자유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던 백성을 자유와 기쁨으로 생명으로 인도하셨던 사건, 그것이 출애굽이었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인 양 그렇게 육신의 삶에 갇혀서 그저 오늘 내가 편하게 먹고 살 수 있다면 속일 수도 있고 빼앗기도 하고 훔치기도, 그래서라도 내 양심을 좀 거슬리더라도 조금 더 잘 살아보려고 양심도 팔아버리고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는 이 세상, 우리의 시선이 그 세상을 향해 있다면 그 삶이 과연 행복한가? 결코 그럴 수 없다. 왜? 이 세상을 향한 안목을 가지고 사는 그 인생에는 이 내가 거부하고 싶어도 거부할 수 없는 안에서부터 오는 존재적 물음이 계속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나 왜 이럴까? 이런 물음 말입니다. 나 왜 이럴까? 이거 누가 주는 거 아닙니다. 내 안에서부터 계속 내가 내 존재를 향하여 찌르는 물음인 겁니다.
심판에 대한 염려와 불안 때문인 겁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내재되어서 늘 그렇게 거기에 묶여 노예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것으로부터 해방시키고자 우리의 삶의 가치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게 하시려고, 자유케 하시려고 예수께서 오셨어요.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그 존재적인 불안으로부터 해방하십니다. 그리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보좌를 보게 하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무덤으로 한번 가봅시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하나님을 향해 살아있는 시선과 세상을 향하여 죽어있는 시선, 세상의 실패의 눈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고 있으니까 천사가 말해준 겁니다. 어떻게 너는 예수를 여지껏 어떻게 따라온 거냐? 너의 신앙 속에 예수를 믿었던 건 무엇을 향해서 믿었던 것이냐? 예수님은 이 세상에 죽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 향하여 살아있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어찌하여 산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하나님의 승리의 눈으로 보아야 비로소 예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것 말입니다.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는 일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볼 수 없습니다. 볼 수 없을 뿐 아니라 심지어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는 일은 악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믿음 없는 세상 눈으로 살고 있다면 오늘 그 예수님이 나에게 점집에 가서 나에게 어떤 행운이나 어떤 좋은 일을 가져다 주는 그런 부적과 같은 그런 것으로 이 세상의 눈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찾고 있다면 그 눈은 무덤에서 찾고 있는 눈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은 악한 것으로 보신다는 점입니다. 어찌하여 너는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 질문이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지는 거죠. 이른 새벽 무덤을 찾던 이 여인들 말이죠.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얼마나 열심이고 열정적일까요? 안식일 후 첫날 새벽 가장 이른 시간부터 열정을 낸 겁니다. 열심을 낸 겁니다. 열심만 내었습니까? 향유는 얼마나 값비싼 겁니까? 자신의 모든 것도 다 드렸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내 인생의 열정과 모든 걸 다 해서 예수님을 만나러 갔는데 거기 예수님이 없고 어떤 말씀이 들리냐면 너는 왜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 찾느냐, 이 말을 들었을 뿐입니다. 내 육신의 삶에 좋은 일만 있으면 그런 소원으로 예수님을 찾는 것, 그것은 온전하지 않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는 겁니다. 세상 가운데 주님을 찾는 것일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저도 부족해서 그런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간절했으면 이번에 대학교 저 떨어지면 하나님 국물도 없습니다. 얼마나 간절했으면, 왜요? 떨어지고 나서 그 들을 막 이 시선과 모든 걸 생각해 보니까 생각만 해도 끔찍한 겁니다. 한강으로 가야 되나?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과 막 타협을 합니다. 뭐 야곱도 비슷한 거 아니었겠습니까? 하나님 나 떨어지면 하나님 안 계신 겁니다. 살아계시다면 나를 붙여주십시오. 막 말로 하나님을 죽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내가 대학 합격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거라면 불합격하면 그러면 예수님을 등지고 떠납니까? 이러한 시선 가운데 말씀하는 거죠. 너는 어찌 살아있는 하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말하는 거죠. 대학교 떨어지고 붙고 하는 것이 인생의 승패를 결코 좌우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합격과 불합격, 즉 죽은 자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무엇이든지 그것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게 하는 산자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찾던 이 여인들은 천사의 메시지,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비로소 거기서 그 여인들은 하나님께로 안목을 돌릴 수가 있었습니다. 과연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구나. 그분은 하나님이셨구나. 그제서야 바라보는 거예요. 그 전에는요, 아, 안 됐지만 돌아가셨구나. 인간이었구나. 그 순간에 하나님이셨구나. 하늘을 향해 안목이 확 열린 거. 이거 부활의 사건입니다. 비로소 거기서 그 여인들은 그 깨달음을 탁 얻는 순간에 그들의 인생이 변하죠. 하나님께로 안목을 돌리고 그 길로 뛰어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리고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 죽음, 사망을 노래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생명, 부활을 노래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부활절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저는 음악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학교에 가면 2층에 올라가면 연습실이 쫙 있고 저마다 방에서 열심히 연습을 하는데, 연주회 때 나와서 듣는 거는 아주 좋지만 오늘도 얼마나 아름다운 찬양 참 감사합니다. 감격 있고. 그러나 연습하는 그 현장은 그다지 썩 아름답지 못합니다. 그래서 늘 그 소리가 제 귀에는 소음으로 들립니다. 이건 저뿐만이 아니라 비슷한 경험을 했던 분들은 다 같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노래방이나 이렇게 들어갈 때, 여러분도 그러죠? 그게 음악으로 들리시는 분은 없죠? 아, 죄송합니다. 안 가보셨는데 제가 여쭤봐서. 그것이 이제 제 삶에는 뭔가 이렇게 탁 이렇게 안에 앉아 있습니다. 내재되어 있습니다. 늘 어떤 소리가 나면 그게 이제 소음으로 인식되는, 이게 이제 그때부터 대학 시절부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집에서 제 막내딸이 이제 성악을 전공하니까 노래를 하면 제가 참고 참다가 학교 가서 해라, 집에서 노래하지 마라 그럽니다. 여러분, 자녀가 그거 전공인데 노래 연습하면 보통 아빠 엄마는 공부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아이고 잘한다 해야 이게 정상인데, 저는 그 학교 때부터 있었던 그게 있어서 그 참 듣는 게 어렵습니다. 그 참고 참다가 노래 그만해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런데요, 오늘 아침에 교회 마당을 이렇게 오는데 도라홀에서 여기 오늘 노래하신 네 분이 찬양 연습을 하는데 찬양 연습 소리가 들립니다. 가슴이 뭉클해서 눈물이 났습니다. 하나님, 교회에서 다시 찬양 소리가 나네요. 얼마나 감격했는지 모릅니다. 아, 제가 그동안 이러한 소리들에 그냥 너무 듣기 싫어서 이렇게 하고 살았네요. 그런데 하나님, 얼마나 이 소리가 감사하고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참 우리가 많은 소리 가운데 살아갑니다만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배 전에 도라홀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우리 최승철 장로님과 그런 얘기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 못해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데, 매주 지하 땅을 파고 그 핍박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던 그 지하 밑에 쿰란 그 무덤 속의 성도들 얼마나 매주 눈물로 예배했을까 생각해 보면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가 어떤 것인지, 살아있는 자가 무엇인지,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인지, 우리의 삶의 방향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오늘 이 천사의 메시지, 어찌해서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 찾느냐 하신 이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담습니다. 부디 우리의 허락된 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이 여인들과 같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 한 주간도 그렇게 능력 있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케 하셨습니다. 일생토록 살아있는 하나님을 우리의 가슴에 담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